너스구나. 너스 정말 싫어하는데. 3블너스네? 3블너스 벽 통과 못하지 않나? <laughs> 와, 나 3블너스 처음 봐. <laughs> 사냥의 정예? 근데 3벌이라서 한 번에 못 오잖아. <laughs> 야외 맵이었으면은 그래도 그나마 해볼만 했을 텐데 망했구나, 너스야. 한 대라도 때리면 진짜 다행인 거지. 일거라면 진짜 대박인 거고. <laughs> 이거 공략 영상으로 올리면 되겠는데? 공략 영상. 3블 너스 상대하는 법. 가만히 있기. <laughs> 너스 혼자 뿔뿔거림. 와, 한 대 때렸어. 미친 거 아니야? 위협적이야. 근데 무서워. 벽 뚫는 너스. 무서워. 벽 뚫을 수 있네? 벽을 못 뚫는 거지 구조문 뚫을 수 있나 보구나. 아닌가? 어떻게 하는 거야? <gasps> 두 대 때렸어. 와. 야, 무서워. 저 친구도 제법 게임 즐길 줄 아는가 보구나. 와, 씨. <coughs> 깜짝 놀랐네. <coughs> 와, 이거.
와, 뭐야? 화 많이 났네. 야, 나도 줘, 아이템. 뭐야, 왜 니들끼리 돼버렸네? 이쪽 하나 있어. 진짜 개웃기네. 이렇게나 3블너스가 쓰레기다를 알려주는.